그리고 본인도 윤석렬 피고인한테 전화를 받았을 때 계엄 해제하면, 계엄하면 안 된다는 말을 했다는 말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국회 안에 모여 있던 의원들을 밖으로 나오라고 하잖아요.
예.
당시에 경찰이나 군인들이 없었으면 또 모르겠어요. 금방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들어갔던 사람이라고 하면 나가면 다시 들어올 수가 없을 것 같은 상황인데 경찰이 둘러싸 있고 못 들어오게 하고 군인들도 쳐들어오는데 그런데도 밖으로 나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밖으로 나왔다가 못 들어갈 상황이 상관없어야지.
그러니까 최대한 한 명이라도 더 빼내려고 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그 당시에 위헌 위법한 계엄이라는 걸 인식을 어떻게 했냐면 창문이 깨진 곳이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실이에요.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원내대표실 옆이라고요. 창문 깨진 소리를 본인이 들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회의장으로 국민의힘 의원들을 계엄 해제 표결을 위해서 보내지 않은 거예요.
음,
그것은 명백한
그러니까 지금 뭐 맞는 말씀입니다. 옳은 지적인데요. 원내대표실에 앉아서 사실 상황 관리를 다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외부에서, 그러니까 국회, 그렇죠.
자기들 다 보고 있었겠죠, 영상을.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한 명이라도 더 많이 빼려고 이제 하는 상황이었던 것 같고.
우리처럼.
적극적으로 수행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